한국 전통주 발효의 원천이자 막걸리를 만드는 유일한 재료, 바로 누룩이죠. 이 누룩을 3대째 만들고 있는 곳이 진주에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인터뷰에서 진주곡자공업연구소 이진형 대표 스튜디오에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진주 곡자공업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저희 진주곡자는 전통 누룩을 제조하여서 전국 유명 탁 약주 그리고 증류 소주 등의 주류 제조업체에 제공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전통 누룩 제조업체입니다.
예, 그 진주 곡자공업이 3대째 운영이 되고 있다고요. 어떻게 이 사업을 운영해 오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희 외조부님과 그다음에 아버님을 이어서 제가 3대째 우리 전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전통의 제조 방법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기존 전통 누룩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인근 경상대학교 발효학과 교수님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가지 누룩에 좋지 않은 단점들을 예를 들어서 잡내를 없앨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도 많이 알아냈고요. 그리고 일본의 맥주와 위스키로 굉장히 유명한 주류 회사와의 협업을 통하여서도 질 좋은 전통 누룩의 제조 방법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전통 방식을 고수하고 또 이어온다는 게 굉장히 유의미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대학에서는 마케팅을 전공하셨어요?
아, 네네네. 제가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몇몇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했었습니다. 대형 의류 제조업체에 필요한 원자재를 대신해서 준비해서 납품하는 의류회사에도 일을 해봤었고요.
네.
또 슬리브라고 부르는 전봇대의 굵은 전선과 전선을 연결해주는 구리를 제조하는 회사에서도 일을 해봤었고요. 또 제 학부 전공을 살려서 외국계 건강보조식품 멀티레벨 마케팅 회사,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흔히들 불리는 다단계 회사에 본사에서 관리자로 일을 했던 기회도 있었습니다.
예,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셨네요.
네.
이렇게만 들으면 누룩 제조랑 어떤 관련이 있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 근데 어떻게 해서 다시 진주 곡자공업연구소로 돌아오게 되신 건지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예, 제가 이제 멀티레벨 마케팅, 외국계 다단계 회사에 다니다가 보니까 그 즈음에서 결혼할 그 시기가 다가왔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때쯤에 저희 아버님이 이제 진주곡자 자체도 많이 이제 하향 곡선을 긋고 있었고 관리에 힘들어하시면서 사무실 직원 없이 이제 혼자서 관리를 하시다 보니 너무 힘들으셨었죠.
음. 음. 그러셨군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저의 반쪽이 되어준 김민경님을 설득을 해서 또 어렵고 힘들게 결정을 했었지만 흔쾌히 또 같이 진주에 내려와서 저와 같이 인생을 같이 살고자 결정을 해준 저희 와이프 덕분에 아버님의 곁에서 지금 진주곡자를 들어와서 같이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또 가업을 잇게 되셨군요.
네네.
그럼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누룩과 관련된 그런 추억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렇죠. 아기일 때 어릴 때부터 함께 했었으니까요. 한 5살, 6살쯤에 작업하시는 분께서 누룩 한 20장씩 이렇게 20장 이상씩 이렇게 옮길 그 시기가 있었죠.
네. 네.
작업을 하시는 동안에 저도 같이 일을 돕겠다고 2장, 3장 정도를 이렇게 함께 도우면서 누룩을 옮기는 기억도,
5, 6살 때요? 네.
그랬던 기억도 있고, 또 그렇게 이제 작업을 도왔다고 해서 같이 간식 시간에 또 같이 과자를 나눠주셔서 맛있게 과자를 먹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예. 어릴 때부터 일도 도우시고 참 많은 경험을 하셨네요.
네.
아무래도 누룩이 익숙하시겠어요?
네. 아무래도 자라오는 환경이 그렇다 보니까 익숙하긴 하지만 또 제가 중학교 갔을 때 저희 중학교 바로 앞이 저희 회사였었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여름 한참 습하고 또 더울 때 누룩이 발효될 때는 나는 냄새가 있어요.
아, 그 특유의, 예.
근데 그 냄새가 학교 교실로 살살 스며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저는 그 냄새가 참 좋게 느껴졌는데 누룩의 발효 냄새를 잘 모르던 중학교 친구들은 아, 이 이상한 냄새 먹고 하면서 그 좀 좋지 않은 인상을 찌푸리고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할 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모르는 척 하면서 약간 마음속으로 약간 창피하네 하는 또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
아. 음. 아, 그러셨군요. 당시에 또 중학생이셨으니까 또 누룩 특유의 향이 있다 보니까 어린 마음에 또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 누룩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지금 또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보고 계실 것 같은데 대표님 앞에 또 누룩이 보입니다.
네네. 네네.
이 누룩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희 진주곡자는 문헌에 나오는 방식 그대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아주 단순하고 쉬운 방법인데요.
네.
소맥이라고 부르는 통미를 곱게 갈아서 물과 섞어가지고 조물조물 반죽을 하게 되고요. 적당히 반죽된 후에는 보자기에 싸서 원반의 둥근 모양 틀 위에 성형을 하게 됩니다.
어.
성형 틀의 모양은 뭐 지역에 따라서 네모의 모양도 있고 또 두께도 또 매우 두껍거나 아주 얇거나 또 원반이 아주 크거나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지름이 한 25cm 정도의 둥근 모양으로 두께가 한 3cm에서 4cm 정도 성형을 합니다.
음. 네. 이게 뭐 평균적으로 두꺼운 편인가요? 얇은 편인가요? 제가 잘 몰라서. 아, 보통인 거군요.
보통적인 사이즈. 네네.
예. 그래서요?
그리고 잘 성형된 제품은 30에서 35도씨에 동안 15일 동안 발효를 하게 되고요.
음.
발효가 끝나고 나면 온도를 45도씨까지 천천히 올려서 15일 동안 건조를 하게 됩니다.
음.
이때 누룩이 포함한 수분의 함량은 12% 이하까지 내려가게 되고 한 달이 지난 누룩 덩어리는 발 위에 떨어뜨렸을 때 발가락이나 발등이 부러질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딱딱하게 됩니다.
어. 예.
이렇게 아주 딱딱해진 누룩은 2cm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다시 분쇄를 하게 됩니다.
음.
이렇게 잘 된 누룩은 이제 막걸리나 약주를 제조할 준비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처음에 설명을 해주실 때는 뭐 전통 방식으로 이렇게 기본적이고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을 해주시는 걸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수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또 세밀하게 맞춰나가는 그 과정들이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앉은 키밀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라고요?
네, 안진키밀은 전국 어디보다 우리 진주 인근의 그 금곡이라는 동네에서 많이 알려져 있죠.
진주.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2012년서부터 우리 밀을 새로 이제 제조를 하기 시작할 때 금곡과 같이 협업해서 금곡 정미소와 같이 협업해서 안진키밀을 저희가 이제 메이저 제품으로 끌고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안진키밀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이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 하얀 뽀얀 색깔과 그리고 끈적끈적한 끈기 그게 있어서 누룩에서도 아주 좋고 술이 됐을 때도 아주 좋은 향과 맛을 냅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면 궁금한 게 그 좋은 누룩이라는 게 어떤 차이점을 갖고 있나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누룩은 우리가 싫어하는 향은 나지는 않습니다.
어.
구수하고 담백하고 좋은 느낌의 향이 나게 되는데요.
음.
색깔 또한 약간의 노란색은 띠기는 하지만 하얗고 뽀얗고 고운 색을 띠게 됩니다.
네.
당연히 또 좋은 누룩은 과일향, 꽃향, 한약, 약초향 등의 다양한 좋은 향을 술에서 나게 되고요. 또 은은하면서도 깊은 맛으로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럼 보기에도 뽀얗고 향도 좋은 향이 나는 게 좋은 누룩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 3대째 기업을 이렇게 운영해 오시면서 전통과 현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예, 90년대 막걸리 수요가 점점 줄었고요. 막걸리나 전통주를 제조할 때 전통 누룩 이외에 다양한 종류의 발효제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짧은 시간에 적은 양의 재료로 막걸리를 제조할 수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 진주곡자도 하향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90년대를 지나서 이제 2000년대를 접어들면서 우리 사회의 웰빙 바람이라는 것이 이제 불기 시작합니다.
네. 아, 그랬죠. 예예.
그리고 빠르고 싸게 만드는 것보다는 정성 들여서 건강에 좋은 먹거리를 시장에서 찾기 시작하게 되면서 막걸리나 약주 제조업체들도 전통 누룩의 좋은 점을 찾아서 다시 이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이 시점에서 저희는 무조건 전통을 지키는 것을 고집했었습니다. 전통을 그러다 보니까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는 단점을 보완하고 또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경상대학 식품공학과 대학원을 들어가게 됐고요. 담당 교수님의 많은 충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의 유명 주류 업체의 도움도 굉장히 컸습니다.
예.
우리나라 그 어느 업체도 거들떠 보지 않았던 전통 누룩의 향에 대해서 수년간 같이 연구하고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예. 참 어떻게 보면 쉽지 않지만 그 전통을 고집하는 과정이 있었기에 지금의 오늘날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이 누룩에 대한 연구 계속해서 하고 계시니까 더 많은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앞으로 진주 곡자공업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나 목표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우리들의 입맛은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소비자들의 요구사항도 다양해졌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들은 누룩향이 진한 것을, 누룩향이 많은 것을 찾는 반면에 또 어떤 분은 아주 그윽하게 조금만 연하게 나는 걸 찾는 분도 계시고요.
네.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요즘에 증류 소주가 막 유명세를 타다 보니 증류 소주에 맞는 누룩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도 계십니다.
아, 그 입맛을 다 어떻게 맞추죠?
네. 그러다 보니 앞으로의 저희 회사의 목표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다양한 소비자들의 맞춤 제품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진주곡자는 B2B 방식의 제조를 했었습니다. 저희 회사와 다른 회사의 판매, 일반 소비자보다는 일반 주류 업체의 판매를 주로 했었는데 앞으로는 가양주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고자 하는 MZ 세대들이 욕구가 많습니다.
아, 예.
그거를 충족하기 위해서 막걸리 밀키트를 준비하고 있었고요.
많은 분들이 막걸리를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아, 물론 요즘 밀키트 시장이 워낙 대세고 확대되고 있긴 하지만 막걸리도 밀키트로 나올 수 있도록 준비 중이신 거군요.
그렇죠. 네네.
오.
지금 여기 잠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요 조그마한 요 팩 하나에 200g의 누룩이 들어있고요.
예. 예. 음.
요거는 팽아미라고 부르는 쌀입니다.
쌀이 팽창된?
쌀이 팽창된.
예, 예.
그래서 보통은 일반 쌀을 집에서 꼬두밥을 찧어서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그런 과정이 필요 없이 요 200g의 누룩과 요 1kg의 팽아미를 물에 2.5리터 물에 담가 놓으면 일주일 안에 술이 됩니다.
어. 예. 아. 어. 집에서 그럼 그 두 가지를 섞어서 두게 되면 바로 막걸리를 한 잔 시원하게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물론 냉장고에 좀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야, 그게 이제 곧 나온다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준비는 되어 있고요.
네네.
이제 앞으로 저희가 판매만 하면 됩니다.
그렇군요. 아마 또 술 즐기시는 분들, 전통주 즐기시는 분들은 이 소식 많이 <laughs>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마지막으로 진주곡자 공업과 우리나라 전통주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실까요?
네. 지난 5월에 서울 AT센터에서 2024년도 막걸리 엑스포에 초청이 되어서 참가하게 되었었습니다.
음.
금, 토, 일 3일 동안에 정말 많은 분이 다녀가셨는데요.
네.
정말 놀라웠던 건 참여하셔서 저희 다녀가시는 분들 중에 진주곡자를 이미 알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미요.
네.
예.
나이가 많으시거나 나이 적으시거나 관계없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고요. 또 이분들이 지나가시면서 서로 서로의 대화에서 야, 진주곡자가 제일 유명하지 하면서 지나가시고, 아, 진주곡자가 제일 좋아, 제일 깨끗하고 제일 향도 좋아, 이런 말씀하시면서 지나가셨어요.
어깨가 으쓱하셨겠어요.
정말 감사했었습니다.
<laughs> 예.
그런 분들을 저희 너무너무 감사했었고요. 그런 분들께 진심으로 진주곡자를 아끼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꾸준히 노력하고 또 연구하고 있는 진주곡자가 되겠다는 말씀드리고 저 더 많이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는 진주곡자가 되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누룩에 따라서 술의 맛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전통주에서 누룩이 중요한 만큼 전통 누룩을 지켜가는 분들이 빛을 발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주곡자공업연구소 이진형 대표와 얘기 나눠봤습니다.